얘는 어, 사각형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할 때 에스엔에 대한 식을 구하라는 건데, 음, 여기 지금 요 축이 어, x는 이엔이라는 선이 나와 있고 그래프의 식이 있으니까 대입을 해서 an, bn, cn, dn을 찾겠어요. 일단 an을부터 해보자. an은 이의 n승을 x자리에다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얘는 어, 이의 n승, x가 이의 n승일 때 y값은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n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럼 얘는 다시 쓰면 뭐라고 쓸 수 있어? 이의 n승, 그 다음에 얘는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네요. 이게 an의 좌표다. 그 다음에 bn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 얘는 bn은 이엔일 때 이의 음, 이엔의 제곱이니까 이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죠? 요게 제곱이다. 그 다음에 씨엔은 씨엔은 얘랑 같은 y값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의 이엔이라고 써준 다음에 어, 요 식을 풀어주면 되죠. 이의 이엔은 사분의 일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x값이잖아. 그러니까 어, x의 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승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음, 얘는 다시 쓰면 어떻게 되니? 아, 이렇게 할 필요 없구나. 양변에다 사를 곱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의 이엔 플러스 이는 x의 제곱이다. 그러므로 x는 이의 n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dn은 여기서의 x좌표 이의 n 플러스 일과 같고 여기서의 y좌표와 같으니까 이의 y좌표, an의 y좌표는 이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x좌표의 차이는 이의 n 플러스 일 빼기 이의 n이고 y좌표의 차이는 음, x좌표 차이가 밑변이게 되겠고요. 높이는 y좌표의 차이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에스엔은 이거 곱하는 거죠. 근데 얘를 좀 계산을 해보면 밑변은 결국 어떻게 돼요? 얘는 이 곱하기 이의 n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얘는 어, 이의 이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의 이엔이니까 얘는 결국 사분의 삼 이의 이엔 이렇게 할 수 있네요. 네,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가 에스엔인데 에스엔은 이의 n 곱하기 사분의 삼 이의 이엔 이렇게 된다. 그러면 n승에 해당되는 걸로 이렇게 묶으면 어, 이 곱하기 사의 n승 곱하기 사분의 삼 이렇게 되니까 사분의 삼 곱하기 팔의 n승 이런 식이 나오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 역수니까요. 어, 시그마 에스엔분의 일은 일은 이, 요게 분모로 가는 거지. 삼 곱하기 팔의 n승 분의 사. 어, 한눈에 안 들어오죠? 그래서 얘는, 얘도 등비수열이에요. 그래서 시그마 삼분의 사 곱하기 팔의 n분의 일. 그래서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얘를 구하시면 되겠다. 등비수식 쓰면 되겠네요. 얘는 공비가 뭐야? 팔분의 일이죠? 첫 항은 첫 항은 삼 곱하기 팔분의 사가 첫 항이고요. 공비는 일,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다. 그럼 계산하면 얘는 육분의 일이 나오네. 얘는 팔분의 칠이 되겠죠? 그래서 얘 이렇게 하면 사십이분의 팔, 사로는 안 되고 이로 약분 되겠다. 사, 팔, 이, 이십일분의 사. 뭐 이렇게 값이 나오네. 네. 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요거는. 음. 우리 이십사 번이 좀 어렵네. 네.